안녕하세요, 살려주세요.
안녕하세요. 태리야, 오늘 하는 게 뭐야?
여기 올라가는
이거 왜 하고 싶었어?
위
우리 태리야, 그 보벳의 미션 중에 제일 어려운 게 뭐야?
20층.
우리 20층 가기가 꽤 어렵죠. 우리 태리가 그것 때문에 그런진 몰라도 이제 힐을 <laughs> 계속 받으면서 자기는 보벳을 하고 싶다고 해서 원래 높이 높이 올라가기 미션이 아니고 우리 태리 만족 미션이었는데 생각해보니까 힐을 계속 받으면 우리 태리가 잘 숨어있고 하면은 20층을 갈 수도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이번에 힐러들과 보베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죄다 코스모인가요? <laughs> 역시 진저보단 코스모가 다들 편하신지.
진짜 한 번이야. 진짜 두 번.
야, 우리 태리가 그토록 원하던 힐받기 프로젝트.
가끔 왜 진짜들이 탄생했지 해봐.
<laughs>
헬기 애들이.
키는 코스모들이 알아서 오케이. 벌써 누가 물렸어?
네. 이거 두 개, 그거 왜 먹어?
잘 도망가면 돼, 태리야.
없는데.
알지? 다른 코스모 하고 있다.
아주 힘들게 다 돌렸다.
체력이 좋으니까 듣기 때 멀리 따돌리는 거 알지?
콘이 나왔는데 또.
또 코니야? 오, 좋다. 우리 코니는 좋아요.
왜요?
편한 트위스티드잖아요.
로저예요.
로저요? 로저 코니?
어.
오, 너무 좋은데? 와, 아주 편한 2층. 사진 찍어달래, 테리야. 가만히 서 있어. 잘 가. 감사합니다, 에스더들.
대기, 대기, 대기. 됐다, 대기. 하트 하트 보이는데.
채팅 너무 잘 쓴대, 우리 테리.
정말 현자가 생겼어, 엘리베이터 앞에.
레벨 담배 선물 상자가 생겼어요. 제 영상 꾸준히 매일 본대요. 감사합니다. 너도 안 보는데. <laughs> 김태리는 안 보는데 엄마 열심히 편집한 거. 힝. 김태리는 안 보는데. 세상 놀이터님 것만 보고 C2 것만 보고.
재밌다, 그게 너무.
정전. 태리 거기 숨어있어, 뒤에. 또 로저인가? 로저나 자주 나오면 좋지. 로저 맞네. <laughs> 새우 로저야. 가자.
근데 내 보배만 밝았으면 좋겠어.
그러니까 보벳이 안 받아서 좀 아쉽다, 그치? 또 정전이야. 엄마 지금 생각모자 안 끼고 와서 코스모 엄청 초집중을 해야 돼. 놓았어. 아, 나 눌렸잖아. 다시 눌렸어, 기계가. 난 분명히 기계를 취소했는데.
엘리베이터 앞에 선물 상자가 생겼습니다. 축하. 곁에 선물 상자가 없어졌어.
<gasps> 또 정전?
100만
태리야, 여기 잘 숨어있어? 6, 7, 8이 정전이라니, 이런.
너 빨리.
아니,
물렸어?
곧 있으면 출근하다가 지금 뜰 수 있는 상황이니 지금 열심히 돌고 쫓기는데.
아니야? 아, 나 틀렸어.
응.
조심조심 티건.
오빠. 아니, 오빠 타구나.
응. 너 줬어? 빨리 들어가. 아.
차에 왔는데.
자, 우리 태리가 하고 싶었던 역시 보뱃은 잘 들켜서 어쩔 수 없죠. 우리 태리가 좀 집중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요즘 태리가 좀 집중을 안 해서 요즘 이제 시참을 조금 줄이려고 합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내가 데리고 와서 지금 다 하트가 하나씩이야. 어? 설마 보뱃? 헉, 보뱃 나왔네? 저도 다 보니까 보뱃이 나오네요. <laughs> 그렇게 나와라 나와라 할 땐 안 나와주더니. 아, 내 친구야 도망가. 보뱃도 굉장히 끈질기네요. 원래 이렇게 끈질겼나요? 보뱃? 아니, 이번 크리스마스 팀들은 이렇게 끈질긴 거야 다들. 근데 맞아야 풀리는구만 그냥. 아, 이 티건도 끈질긴 앤데. 무적 있구나 나. 오, 저 무적이 있었군요. 오, 무적 생각을 못했네요. 오. 오, 스케치 칸이 너무 작아서 무서워요. 틀리면 바로 온단 말이야, 보뱃이. 오케이. 어디지? 아이고! 아이고. 아, 쉽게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.
아빠팀은 자유론으로 달리겠습니다. 저 1층 95 파피입니다. 리모컨 스크랩 그 검은 고양 노란 고양이. 여기 티샤가 제 앞에 있고요. 로저님 일로 가네. 오, 보배님이 가져가네. 오, 오, 3층 점점 한 명씩 줄어들고 있습니다. 아빠팀. 어이구 무셔라. 푸님이 어그로 해주고 계시고요. 로저님 반가워요. 핀. 스푸님 끝으로 돌아왔고요. 저희는 상점을 가보겠습니다. 우리 상점에서 텐지 사장님이, 이 사장님 이거밖에 못해요? 우리 콜님이 잠깐 어그로 가셨나 보네요. 역시 이래서 비는 안 돼요.
아메. 해필이면 로저 쪽으로. 돌아도 로저 쪽으로 그냥. 진짜. 매질대질 나왔고요. 한 마리는 누가 물리셨고요. 정전에. 이거 이 소리는 방어만 깨지는 소리 난데. 둘 다 안 보이는 건가? 지금 돌아다니죠. 오, 또 한 분이 죽었어. 콜이 죽었어 우리. 정전. 제가 멀리 못 올라가요. 너무 잘 들켜서. 한 개는 기계는 보이고요. B의 장점은 기계가 보이는 거죠. 어머나, 아빠 살려. 아, 체력이 없어. 잘 살아 계시네요. 만나서 반가워요. 아직 나가면 안 되겠다. 아, 너 곧 있으면 쫓겨나는데. 아! 아빠는 여기서 죽었네요. <laughs> 더 살고 싶었는데 역시 비는 어그로가 있어야 됩니다. 보시고, 자, 마지막 짠. 아빠팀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
와, 오늘 이렇게 해서 태리가 힐 받기를 원했는데 엄마는 아마 좀 보배씨 잘 들켜서 올라가지 못하고 좀 숨어 있으라고 했는데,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
태리의 게임TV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